사실 이 일의 시작이 그 이동욱 장로님이신데 지금은 뭐 경기도 의사협회 회장님이 아니시니까 제가 장로님이라고 지칭을 하겠습니다. 그날 갑자기 집회에 이렇게 오셔가지고 했던 이야기들도 제가 진짜 할 말이 너무나도 사실 많습니다. 안희환 목사님께서 이야기하실 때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공격하는 건 내가 참을 수가 없다 이야기를 하시면서 얘기한 내용을 봤는데요. 제가 그 당시 그 집회 현장에 계셨던 분들과도 직접 전화통화도 해보고 이동욱 장로님 집회를 도와주고 계셨던 자유연대 이범 대표님과도 전화를 해보고 그리고 그 백신 패스 반대 운동을 하고 계시는 학부모 단체의 어떤 장분과도 제가 전화를 해서 다 여쭤봤습니다. 사실관계를 확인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사실 이야기하면 오늘 방송 자체가 좀 불가능할 정도로 내용이 길어서 제가 언제 꼭 이걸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전광훈 목사님이 집회 장소를 빼앗았다고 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집회 장소는 이 년 전부터 계속 신고를 해오고 있었고요. 그래서 우선권은 전광훈 목사님을 통해서 집회를 신고하고 계시는 그 우리 측에 있었단 말이죠. 그리고 그때 동화면세점과 교보빌딩 앞에 두 군데 다 저희가 우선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양측에 다 전화를 드렸습니다. 동화면세점에서 집회하시는 분들에게도 저희가 이번에 집회 승인이 떨어져서 우선권이 저에게 왔으니까 저희가 이렇게 집회를 할 것 같습니다라고 말씀드리니까 동화면세점 측에서도 서운하지만 그래도 대의를 함께 하기 위해서 집회를 하시겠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전광훈 목사님께서도 그러면 연단에 오르셔서 함께 말씀을 나눌 수 있도록 시간까지도 할애해 주셨고 얘기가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리고 부목사님께서 동일하게 동화면세점에 계시는 분들과 동일하게 이동욱 회장님께도 전화를 드렸습니다. 사랑제일교회 부목사님께서요. 전화를 드렸더니 이미 오전 일곱 시에 전화를 드리자마자 화가 나서 대화 자체가 불가능한 상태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동욱 장로님에게 부목사님이 조심스럽게 화내지 않고 차분히 설명을 드리면서 협조를 구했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끝까지 소리를 지르다가 전화를 끊으셨고 열 시에 집회 장소에 와서 카메라를 켜더니 방송을 하고 이거 보십시오. 우리 집회 장소를 빼앗았습니다. 라고 하시면서 함께 따라오신 백신 패스 반대운동 지지자분들이 전광훈 목사님의 이름을 불러가며 욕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욕이 십 분, 이십 분 지나가니까 사랑제일교회 전도사님께서 이동욱 회장님께 그만하십시오 라고 몇 차례 정중히 말씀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마이크를 켜고 그 앞에 앉아 계시는 전광훈 목사님을 지지하고 함께 마음을 같이 하시는 분들을 향해 이동욱 회장님은 욕설을 퍼붓지 않았지만 지지하시는 분들, 이동욱 회장님을 함께 지지하는 분들이 전광훈 목사님을 그렇게 욕하니 우리 전도사님이 참을 수가 없어서 이분이 얼마나 성품이 착하신 분이냐면 용역들이 쳐들어왔을 때에도 입에 욕을 하지 않았던 분이에요. 제가 그분과도 통화를 했습니다. 그때 그래서 참다 참다 못 참아서 마이크를 빼앗아서 이야기한 걸 가지고 또 이동욱 장로님의 마이크를 뺏은 저 조폭 집단을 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 제가 자유연대 이범 대표님께도 물어봤습니다. 아스팔트 생활을 오래 하셨기 때문에 이러한 일들을 많이 경험하셨을 것 같은데 회장님, 이범 대표님, 이런 상황에서 정말 우리가 뺏었다고 표현하는 게 맞습니까? 라고 묻자 이분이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이동욱 장로님한테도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야, 이동욱, 여기 국민혁명당이 법적으로 우선권을 받았, 받았는데, 그리고 우선권을 받았을 때 너한테 경찰서에 통보가 갔을 거 아니냐. 그리고 사랑제일교회 측에서 전화도 했다고 난 들었는데, 그러면 우선권이 사랑제일교회 측에 있기에 너가 찾아와서 협조를 구하는 게 맞는 거야. 이게 아스팔트의 룰이거든요. 그런데 이동욱 장로님은 그냥 그 오후 두 시에 하는 집회 장소를 국민혁명당이 빼앗아 갔다고 소리를 지르니까 지지하시는 분들이 와서 목사님 욕을 엄청나게 하셨습니다. 그런 내용은 사실 지금 하나도 이야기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저희는 협조를 구하려고 굉장히 애를 썼었습니다. 그 당시에. 그리고 오후 두 시에 차를 빼주기로 약속까지 해서 두 시에 저희가 정리를 해드리려고 했는데 이범 대표님과 이동욱 장로님이 이야기가 돼서 전광훈 목사님이 연설이 끝날 때까지는 기다려달라 이범 대표님이 부탁을 했고 이동욱 장로님도 오케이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범 대표님이 그냥 무대차를 써라. 무대차 빼면 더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냥 차 빼라고 또 소리를 지르기 시작하셨습니다. 제가 그 현장에 없었지만 그 현장에 이동욱 장로님을 지지하는, 이동욱 장로님을 지지하고 계시는 학부모분들이 저에게 전화를 주셨어요. 그 현장에서 제가 이범 대표님이 한 이야기를 그분께 다 해드렸더니 그분이 맞다고 하시더라고요. 다 맞다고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광훈 목사님 이걸 빼앗았다라고 표현하는 건 법적으로도 도의적으로도 전 옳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왜 그거를 선동을 하고, 그리고 안희환 목사님께서는 그와 같은 내용들을 무조건 사랑제일교회 전광훈 목사님은 이동욱 장로한테 그랬으면 안 됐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지 저는 그 현장에 계시는 모든 분들과 중립으로 바라보려고 한 분 한 분 전화로 수십 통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백신 패스 반대 운동 하시는 분들 중에 학, 그 청소년 운동하시는 청소년 아이들 위해서 일하시는 박은희 대표님이 계시는데, 박은희 대표님께서도 이제 좀 중심을 바로 잡아주십시오. 이게 아이들을 위한 일이 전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진짜 아이들을 위하는 길이었으면 이동욱 회장님이 오셔서 협조를 구하고 시간을 두 시에 시작이시지 않습니까? 두 시에.
카메라 켜고 여기 열 시에 와가지고 의자에 사람 한 명도 없는데 여기 우리 집회 방해하려고 무대차 설치했다고 이야기하셨잖아요. 저희 너알아 스태프들이 새벽 다섯 시에 광화문 광장에 설치하러 나갑니다. 집회가 두 시, 열두 시인데 새벽 다섯 시에 세트하러, 세트장에 세트장 무대를 설치하러 나갑니다. 가서 혹시라도 실수가 있는지 없는지 테스트하고 점검하고 또 점검하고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하는 거지, 이동욱 장로님 백신 패스 반대 운동을 방해하거나 집회 장소를 빼앗으려고 걷다가 무대를 설치한 게 아니고요. 저희는 늘 그렇게 해왔습니다. 집회 행사가 시작되기 서너 시간 전에 이미 가서 테스트하고 점검해보고 또 확인해보고 늘 그렇게 해왔습니다. 근데 거기서 카메라를 켜고 대화, 일단 애시당초에 대화할 협조를 구하거나 협조 요청에 대해서 응답할 마음도 없이 카메라를 켜고 언론을 선동한 것 자체가 저도 사실 그동안 참고 있었는데 그렇게 하시는 것 자체가 자유연대, 예, 이 번 그 아스팔트에서 하시는 분도 이동욱 장로님한테 이야기했다고 하시지 않습니까?
그럼요. 안 되는 거죠.
너 그만해라. 아, 장로님 도와주시는 분도 이범 대표님도 너 이제 그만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더 많은 이야기를 들었지만 제가 여기서 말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도 계시기 때문에.
오늘.